자, 2025년 고2 3모 우리 39번 문제 볼 건데 이 내용이 조금 까다로워요. 그 선생님 이 수업을 정말 잘 들어야 돼. 왜냐하면 우리 수업이 우리 해설 강의가 그 어떤 해설 강의보다 내용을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아무리 내용 이해를 못하는 학생들도 요걸 듣고 나면 이해가 될 거야. 근데 보통은 이 내용을 이 정도까지 상세하게 잘 안 들어가. 혼자 준비하면은 이 문제 거의 틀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내용이 조금 까다롭거든요. 예, 그래서 주제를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해주고 내용을 선생님이 알려줄게. 자, 첫 번째 이제 주제. 자, 기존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개념은 철학자들이 새로운 정의를 통해서 설명한다 라고 딱 얘기를 들으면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죠. 이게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밑에 내려갈게 일단. 자, 우리가 정의라고 하는 게 나와. 예, 어떤 언어의 딱 정의. 자, 정의는요, 보통 단어의 일반적인 사용 방식에 최대한 가깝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뭐 이거 당연한 얘기죠. 우리 어떤 단어의 정의는 당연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네, 거기에 가깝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네, 요렇게 시작을 했고 요까진 괜찮아. 자, 두 번째. 자, 하지만 기존 언어가 철학적 구분을 표현하지 못할 때는 새로운 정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언어를 쓰다 보면은 아주 드문 경우긴 한데, 아, 뭔가 내가 이게 이 내가 알고 있는 언어로는 설명하기가 되게 힘들 때가 있어. 그거를 여기서는 철학적 구분을 표현하지 못할 때 뭔가 새로운 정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알겠지? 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게 예시로 나오냐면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아, 기억은 나는데 실제로 기억이 안 나네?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예시로 들어요. 근데 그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여기서는 유사 기억이라고 하거든. 아, 그럼 이거는 내가 아는 단어는 아니잖아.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잖아. 그래서 요런 단어가 새롭게 생겨난다라는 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밑에 나오죠? 우리가 유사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경험이 아닌 뭔가 유사 경험을 설명하는 용어로 새롭게 정의되었다. 예, 요렇게 나와 있고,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지금 뭔가 내가 설명하려고 하는데 내가 아는 단어로는 설명이 불가능할 때가 있어. 네, 그럴 때는 뭔가 새로운 정의가 탄생하게 된다라는 게 우리의 전체적인 내용이었어. 알겠지? 간단하게 정리됐죠? 우리 내용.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빠르게 볼게요. As a general rule, 일반적인 뭐 규칙으로서 이 말이겠죠. 자, it's better. 이것이 좀 더 낫다라는 거야. 만약에 자, if your definitions, 너의 정의입니다. 자, 너의 정의가요. 자, corresponds, 예, 상응하는 거죠. 뭐뭐에 대응하다 또는 뭐뭐뭐뭐에 상응하다, 가깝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뒤에 보면은 as closely, 뭐 가능한 한 가깝게 상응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자, to the way, 자, 어떠한 방식이죠. 자, 근데 그 어떠한 방식이 어떤 거냐면 또 꾸며줘요. 하, 첫 번째 문장부터 너무 어려웠어.
그 용어가요. 자, is ordinary 하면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어지는 거죠. 자, in the kinds of debates. 아, 뭔가 관련된 그런 논쟁에서. 하, 근데 뒤에 또 나왔네. to which가. 아, 너의 뭡니까? 너의 주장이요. 자, are 그 다음에 pertinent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뒤에는 이렇게 묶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는 다 지금 checking이 돼 있어야 돼. 문장에. 다 checking 됐죠? 자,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요 pertinent라고 하는 단어는 네, 뭡니까? 관련 있는이라는 단어인데 어려운 단어고 주석에 주어졌어요. 네, 근데 실제 내신에서는 안 주어질 것이다. 알겠지? 첫 문장부터 너무 어려웠어. 이 문장은 지금 너무 잔인해. 실제 이런 문장까지. 예, 그치 뭐 우리는 어쩔 수 없다. 준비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앞에 내용은 뭐 읽을만 했고, 자, 뒤에 나와 있는 in which 요걸 볼 건데 in which 이거 뭡니까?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선생님 그럼 이거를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way를 이거 꾸며주는 관계부사 how로 바꿔 쓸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알겠지? 왜 안 되냐? 우리가 way랑 how는 절대 같이 안 쓰거든. 그래서 우리 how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만 좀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지. 알겠죠? 네. 그리고 우리 뒤에 나와 있는 to which가 나와 있는데 요건 앞에 있는 debate를 꾸며주는 거네. 네. 그 요거는 선생님 그러면 그냥 which로 바꿔 쓸 수 있습니까? 없어요. 알겠지? 왜? 우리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뒷문장 구조가 이렇게 완전해. 뒷문장 보면 주어, 동사, 보어 해가지고 전부 다 나왔잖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관계 대명사 which를 쓰려면 뒷문장 구조에서 뭐 주어가 빠져 있든 보어가 빠져 있든 뭔가 빠져 있어야 됩니다. 알겠지? 자, 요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봤고 요거부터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요 한글 해석본으로 다시 한번 읽어줄게. 알겠죠? 자, 일반적인 규칙으로서 당신의 정의가요. 당신의 주장과 관련된 논쟁에서 그 용어가 보통 사용되는 방식에 최대한 가깝도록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건데 이걸 봐도 모르겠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정의하고 있는 거, 예를 들면 어떤 용어라고 할게요. 근데 어떤 용어가요. 어쨌든 최대한 사람들이 좀 많이 활용을 하는 아니면 논쟁에서도 어떤 정의를 두고 우리가 막 싸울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때 그 정의라고 하는 게 있잖아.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영어라고 해볼게. 그럼 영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약속되어져 있는 정의가 있을 거 아닙니까? 맞지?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네, 그 우리 정의를 따라간다. 요 정도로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지? 알겠죠? 네. 되게 이제 말하고도 되게 어려운데. 자, 그 밑에 내려가 볼게요. 요 정도까지 이해됐으면 이제 자, 내려가서 아, there will be 자, 하지만 아, 하지만이 벌써 나왔어. 네, 일단 순서로 묶어 놓을게. 여기에 순서 묶어 놓으시고 자, 하지만 자, 거기에는요. will be occasions. 네, 어떤 경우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야.
야, 쉽지 않다, 그치? 자, 어떤 경우가 있을 건데 그 경우가 어떤 거냐면 뒤에서 꾸며줍니다. 자, it is appropriate. 이것이 적절한 경우래요. 자, even necessary. 자, 뒤에 이제 묶어볼게요. 콤마 콤마 나오면 항상 뭐 하는 거야? 요렇게 괄호를 쳐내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심지어 뭐하다? Necessary 필요하대요. 요게. 자, 뭐 하는 것이 뒤에 보면은 요게 where절 뒷부분에 가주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진주어입니다. 알겠지? 그 코인은 여기서 비트코인 아니야. 예, 그리고 코인 돈 아니야. 여기서 만들다입니다. 알겠지? 이게 만들다라는 동사 뜻입니다. 동사로 뜻이 있어요, 얘가. 자, 만드는 것이 적절하대요. 심지어 어떤 경우에, 네, 요런 경우가 있대요. 자, special uses, 뭐 특별한 용법이죠. 아, through, 자, 뭐를 통해서, 예, what, 뭐라고, 자, 이 사람들이 부르는 건데 뭐라고 부르는 거? 우리 stimulative definition이라고 자극적 정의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요, 지금 목적격 보어라고 보시면 되고 뒤에 목적어 빠져 있는 겁니다. 요렇게. 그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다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우리가 명사절 what은 뒷문장 구조 불완전하고 여기 명사절 that이 만약에 들어간다면 명사절 that은 뒷문장 구조 완전해야 되거든. 네, 요건 지금 되게 어려운 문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한 3, 4등급, 4, 5등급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 이해를 잘 못할 거거든요. 예, 그래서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서 이해가 되는 학생들은 1등급 목표로 하는 친구들, 네, 그 외의 친구들은 이해가 만약에 안 된다면 내용 이해를 해서 들어가야 돼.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어법적인 포인트 여기 또 나옵니다. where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 where 같은 경우에는 네, 뭐 in which 정도로는 바꿔 쓸 수 있지. 네. 자, 근데 뭔 안 돼? which로 바꿔 쓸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내용은 밑에 거 보면서 정리해 줄게요. 하지만 철학자들이 이 자극적 정의라고 부르는 방식으로 뭔가 자극적 정의, 뭔가 새로운 정의 얘기하는 겁니다. 특별한 용법을 새로 만들어내는 것이 적절하고 심지어 필요하기까지 한 경우들이 존재한대요. 선생님이 이제 앞에서 내용 설명했을 때 얘기했었던 그 내용입니다. 뭔가 새로운 정의가 필요할 때가 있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방금 요 문장 봤고요. 자, 요 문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요 크게 한번 괄호 쳐볼게. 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디서부터 요렇게 할게. 다 하자, 다 하자, 다 하자, 다 하자. 아, 짜증난다. 그쵸? 예, 여기 서술형 나온다. 알겠죠? 요렇게 서술형 별표. 너무 중요한 거여서. 자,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갑니다. 자, this would be the case. 자, 이것은요, 어떤 경우에 해당합니다 라는 거야. 아, 이거 또 where절 또 나왔잖아. 짜증난단 말이야. 이렇게. 어쩔 수 없어.
자, 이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 current lexicon, 자, 뭡니까? 현재 어휘가요. 자, is not able to 뭐 할 수 없다. make distinctions, 뭔가 구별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distinction 하면 차이점, 구별이라는 건데 구별할 수 없다. That you think, 너가 뒤에 you think는 또 삽입이에요. 하, 이런 문장에 이렇게 넣어놨다니 정말로 삽입, 예, 날려버리세요. 요거 너가 생각하기에 이 말이고, 자, that이 나와 있는데 이 that은 어떤 겁니까? 뒤에서 앞에 나와 있는 구별을 꾸며줍니다. 알겠죠? 자, 그것은요, philosophically, 철학적으로 important, 뭐 하는 것이다? 중요한 어떤 구별을 얘기한대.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 문장 구조 구별을 해보면 거의 뭐 어법 문제로 다 나와야 되겠네, 이거. 그렇지 않아? 예. 이렇게 어법이 계속 나오는데 지금 where 나왔어. 이것도 뭐야 이거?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모르는 친구들은 지금 반성을 많이 하고 있겠죠. 뭔 얘기하는 거지? 다음 내신 준비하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어법 한번 끝내고 들어가셔야 돼요. 알겠지? 자, where 나와 있는데 이거 관계부사입니다. 알겠죠? 관계부사. 야, 요거 이제 which로 바꿨으면 안 된다. 뭐 요 정도 나오겠죠. 예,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는 바꿔 쓸 수 있다. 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서 선생님, 이게 that은 뭡니까? 이 that은 뭐야? 자, 뒷문장을 봐야 되는데 뒷문장에 you think 날려버리고, 야, 이거 원래 없던 거야. 그냥 너가 생각하기에 가지고 삽입이거든요. 날려버리시고 뒤에 문장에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요렇게. 자, 그래서 요거 뭡니까? 네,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예, 황당해서 우리 말이 안 나온다, 맞지? 네, 너무 포인트가 많아가지고. 예, 그리고 요거는 우리 what으로 바꿔 쓸 수는 당연히 있어, 없어? 없어요. 알겠죠? 자, 그 밑에 내려가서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we do not have, 자, 우리가요 가지고 있지 않대요. 자, 어떤 용어인데, 자, 어디에서? 우리 일상의 언어에서. 자, 근데 그 일상의 언어, 자, that, 자, 여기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네, 요렇게 앞으로 꾸며주고 있는데, 자, 그것은요 우리가 묘사합니다. 네, 무엇을 묘사한다 또는 설명하다라고 해석해야 되겠네. 여기서는 우리가 설명하다도 됩니다. 알겠지? 어떤 기억을 설명한대요. 자, 요렇게 목적어 앞에 있는 요거 있지. 지금 다시 한번 묶어줄게. 이거 얘를 꾸며주는 거야. 다시 한번 보면, 자, 우리는 어떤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아. 일상 언어에서. 근데 그 용어가요, 어떤 거냐면 설명하는 건데 어떤 기억을 설명해요. 근데 그 기억은 또 어떤 거야? That is not. 네, 그것은 이 necessary 하면 반드시 뭐가 아니다. not이 붙어 있으니까 뭐가 아니다죠. 자, 뭐가 아니라는 거야. 어떤 기억이 아니래요. 근데 그 기억이 어떤 거냐면 something, 무언가에 대한 기억이 아니래. 예? 자, 근데 the person, 자, 어떤 사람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having it, 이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has experienced, 경험한 어떤 기억이 아니다. 야, 아, 한마디만 하자. 이거를 모의고사에서 이렇게 출제를 했다고 하니 네, 정말 답답하다. 이걸 순서 문제, 삽입 문제로 냈으니 얼마나 어려웠어. 이거 제대로 이해하고 풀었겠니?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자, 밑에 내려가서 내용을 먼저 한번 볼게요. 화를 좀 억누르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우리가 일상 언어에서는 가지고 있지 않은 용어가 있대요. 그것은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반드시 경험한 것의 기억이 아닌 기억을 설명한 용어다. 자, 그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제 어떤 이 용어가 있는데 그 용어는요, 어떤 기억에 관한 거야. 알겠지? 자, 근데 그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긴 한데 실제로는 경험하지 않은 그런 기억을 얘기한대. 그러니까 이거지. 아, 분명히 내가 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한 그런 기억이라는 용어. 근데 그거를 우리가 기억이라고 하기엔 좀 어렵잖아요. 맞지? 네, 그래서 그렇게 명확하게 정의가 안 되는 거는 뭔가 새로운 용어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뒷문장에 나와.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나오는 이 that은 어떤 that이냐면, 야, 얘가 화내서 미안하다. 자, 주격 관계 대명사 예, 이고요. 별표. 자, 그다음 뒤에 보면은 주어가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that 다음에 주어가 빠졌습니다. 네, 요렇게 checking을 하시면 되고, 아, 지금 펜이 안 나와가지고 잠깐 요렇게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 네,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 주어 요렇게 빠진 거 적어줄 거야. 여러분도 마음을 좀 다스리고 있어. 자, 이어서 보면은 우리가 that 다음에 여기 주어가 빠져 있습니다라고 체크해 주세요. 요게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나와 있는 요 that도 뭐야? 네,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라고 하고 뒤에 이제 주어가 빠져 있어요. 얘도 바로 동사가 나와 있죠? 오케이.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괜찮았다. 예, 아, 거의 이제 우리가 어법 지뢰밭 아닙니까? 라는 거죠. 예, 포기할 사람들은 주격 관계 대명사, 뭐 관계 부사 모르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감수를 하셔야 되고, 내가 이미 이 개념 알고 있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뭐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니까 꼼꼼하게 점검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뒤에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네, 그러한 것이요. 자, would occur, 네, 발생을 하는 거죠. 맞지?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그러한 일들이 발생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뒤에 if절이 나와 있습니다. 맞죠? 네, 만약에 I could somehow, 내가 어쨌든 간에 어떻게든이라는 거야. 어쨌든 간 어떻게든 share your memories. 공유하다. 너의 메모리 요렇게. 자, 내가 어떻게든 뭐 당신의 기억을 공유할 수 있다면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거든요. 방금 요렇게 봤었던 거 우리가 별표를 치시고 얘가 뭡니까? 여기 이제 가정법이거든요. 예, 가정법 중에서도 가정법보다 과거가 나와요. 요거는 딱 요것만 기억하면 되는데 if를 적고요. 그 다음에 주어를 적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반드시 과거 동사를 적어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콤마를 찍고 뒤에 이제 문장의 주어가 또 나오겠죠? 여기 반드시 예를 들면 우리가 could, should, might 해가지고 could, should, might 요런 식으로 조동사의 과거형을 적어줘야 돼. 알겠지? 그래서 좀 더 쉽게 암기를 하자면 아, 가정법 과거는 무조건 과거형 적는 거구나. 요렇게 형태를 물어봐요. 항상. 별게 아닌데 요게 시험 문제 되게 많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다가 could를 적었잖아요. 예를 들면 이거 대신에 can을 적어 놓으면 됩니까? 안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앞에 나온 것도 마찬가지 would를 적어 놨는데 요거 대신에 예를 들면은 뭐 will 이렇게 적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하나 추가할게. 자, would 추가합니다. would, could, should, might 요렇게 선생님은 요렇게 if절부터 먼저 적어놨지만 네, 밑에 나오는 문장은 어떻게 된 거야? 순서가 바뀐 거죠. if절이 뒤에 나와 있는 거야. 어쨌든 내가 어떻게든 당신의 기억을 공유할 수 있다면 그러한 일은 발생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자, I would have, 나는요, 뭐 한다? 가질 것이다 라는 거야. 자, a memory type experience. 뭔가 기억 유형의 어떤 경험을 가지긴 가져요. 이게 말이 되게 어려워요. 자, 하지만 자, 이것이요, would not be of something. 무언가는 아니라는 거야. 네, 근데 그 무언가가 어떤 거냐면 I had actually experienced. 내가 실제로 경험한 것은 아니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기억이라고 하는 게 있긴 해. 근데 실제로 경험한 건 아닌 거야. 약간 이런 상황인 거야, 지금. 자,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이 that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요것도 우리 관계대명사인데 목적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뒤에 여기에 목적어 빠져 있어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알겠지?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가 보겠습니다. To call this. 자, 이것을 부르는데 메모리. 자, 말 그대로 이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요, would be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야? 기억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내가 그게 실제로 경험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우리가 기억이라고 부르면 안 되잖아요. 이거 뭡니까? 자, 그래서 맨 마지막 for this reason. 자, 이러한 이유로 철학자들은요, 자, have coined, 네, 만들어 왔습니다. Special term, 뭐를 아주 특별한 용어, 네, 유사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무엇 무엇을 언급하다, 나타내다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이 hypothetical 뭡니까? 뭔가 이 가설적인 memory like experience, 네, 유사 경험을 지칭하기 위해서 네, 요런 우리가 단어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거 전체를 묶어가지고 빈칸으로도 출제될 수 있다라고 checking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네, 전반적으로 되게 어려웠던 문장이고요. 왜 되게 어려웠냐면 너무 치사하게 문장이 구성이 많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수식어구들이 굉장히 많은 문장이어서 예, 그래서 우리 조금 등급이 낮은 친구들은 안타깝겠지만 어법을 지금 한 번에 챙기려고 하면 조금 힘들잖아. 그래서 다음 내신 때 최대한 요런 부분들을 잘 학습할 수 있게끔 지금 하면서 막 성질내지 말고 나도 화가 나거든 지금. 예, 그 성질내지 말고 다음 내신 때는 요런 것들을 잘 대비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우리가 내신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정규 커리큘럼이나 아니면 뭐 여타 다른 강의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혼자 독학을 하거나 해가지고 요런 걸 대비를 해서 들어가야 다음 내신 성적이 올라가. 알겠지? 그리고 이미 어느 정도 돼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얘기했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한 번 정도는 안 될 거야. 요 문장을 한 3번, 4번 정도 복습을 해보면 여러분들 포인트 딱딱 들어올 테니까 요 문제, 자 우리 39번 문제도 완벽하게 다 맞춰 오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화이팅!